화담입니다. 한 하루 이틀 만에 이제 제가 칠판에 썼는데 굉장히 오랜만에 이 칠판에 쓴 것 같아요. 저는 윤 캠프에서 너무 답답한 게 뭐냐면은 오늘자에 되게 혼선을 빚었어요. 김종인마저 다 사퇴한다 하더니 갑자기 또 김종인이가 나는 뭐 아닌데 이러면서 뭐 윤석열과 통화를 했네 안 했네 하면서 다시 김종인 예외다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건 뭐냐면 김종인과 이준석은 한 통속이다. 지금 이준석의 행태를 보면요, 완전히 양아치 중에 생 양아치입니다. 제가 볼 때는. 쟤는 제 내 피션은 무조건 쟤는 이재명 편이다. 이재명 당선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다. 왜? 분탕질을 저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린 친구가. 그리고 이준석을 울산에서 합의할 때 누가 끼어들어왔냐면 바로 김종인이가 끼어들어온 거예요. 김종인이가. 그렇다면 저는 김종인도 의심해 봐야 된다 이렇게 보고, 그리고 제가 지난 동영상에 얘기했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김종인 얼굴을 텔레비에서 딱 보면요, 윤석열부터 도망가고 싶어요. 윤석열에 대한 지지를 이제 그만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혐오감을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김종인 그 얼굴에서 나오는 그 이미지가. 그리고 김종인 사주가 을목신강사주의 병화를 용신으로 하는데 올해 신축년이 병신합수돼가지고 굉장히 나쁩니다. 거기다가 이번 달이 신축월 또 안 좋아요. 윤석열 씨가 대통령이 되려면은 일단 운 좋은 사람들을 많이 포진하고 있어야 되는데 김종인, 이준석 다 운 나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김종인 운 나쁜 사람을 끼고 있으면은 안 된다. 그리고 선대 개편 한다는데 김종인을 쳐내지 않는 선대 개편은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아마 제 구독자분도 똑같이 저랑 생각할 것 같아요. 김종인의 그 늙은 그 사람, 그 할배가, 이렇게 손과 손으로 또 이렇게 앉아있는 나는 정말 아니다. 그리고 김종인에 대해서 빨리 쳐내야 된다고 제가 계속 얘기하는 건 뭐냐면, 김종인 한이 가만 들어오면 윤석열 그 씨를 아주 그냥 묵사발 만드는 거예요, 사실은. 예. 뭐 이준석이라면 나는 별 차 없다 보는데, 여기에서도 예를 들어서 김종인을 쳐내지 못하고 또 김종인과 또 총괄선대위원장 하면서 하는 그 선대 개편에서 과연 얼마나 효과적인 데서는 사실 잘 전 아이디어가 안 나요. 왜냐하면 그 본부장 자리는 그렇게 썩 중요한 건 아니거든. 거기에 누가 갖다 놔도 그렇게 이 빛을 보는 자리가 아닌 거예요. 여러 언론에서라든가 아니면 뉴스에 스팟을 받는 거는 총괄선대위원장이다 이 얘기입니다.
진짜 엄청 답답한데 뭐 어떡하겠습니까? 예. 뭐 김종인을 또 뭐 총괄선대위원장 내세워서 해서 뭐 또 이겨만 준다면 좋은데, 지금 제가 볼 땐 누가 봐도 국민의힘은 너무 혼란스러운 거예요. 결국 제가 작년부터 계속 우려했던 상황들이 지금 이 선거 대통령 앞두고 여실히 벌어지고 있다. 왜? 이준석이가 대표라고 김종인 끌어들이면은 제가 그때 뭐랬습니까? 국민의힘당은 더불당 이중되기 때문에 윤석열 씨가 너무 힘들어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신당 창당을 하든지 아니면 안철수당이랑 합당을 해야 한다고 얘기했는데, 아쉬운 게 뭐 이미 지나간 얘기지만 그때 제가 얘기했던 대로 안철수랑 합당을 했더라면은 지금 아마 상황은 많이 바뀌었을 거다. 국민의힘당은 철저히 외면받았을 거다 봅니다. 국민들한테서. 어? 저네들은 완전히 사꾸라야! 이러면서. 그리고 그 당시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홍준표니 뭐니 다 지지율이 3% 이거밖에 안 됐어요. 그러면 국민의힘당 누가 나오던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더불당 이중되지만은 국민의당과 윤석열 씨가 같이 해서 창당하면서 거기서 대권 후보 나왔을 때 국민의힘이랑 예를 들어서 야권도 안 했을 때는 제가 볼 때 뭐 당연히 리더십의 손상도 안 받고, 김종인이나 이준석 같은 인간들도 안 만나고, 여러분들 김종인과 이준석이 안철수와 적대한 게 아닙니까? 그래서 야, 이거 진짜 잘 돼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예, 좋아. 윤석열 씨가 만일에 김종인 또 총괄선대위 만들어서 뭐 잘 되면 좋겠지만, 글쎄요, 제 생각에는 뭐 좀 걱정이 됩니다, 많이. 뭐 본인이 이제 어차피 뭐 대통령 본인이 하는 거지 뭐 제가 하는 것도 아니고, 그거 알아서 하는 문제고, 일단 요새 그 안철수 씨가 이제 더 급부상할 것 같아요. 현재 상황을 보면은. 그래서 안철수의 한번 오늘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했던 얘기가 뭐냐면, 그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개인의 운도 운이지만 결국 물상이라고 제가 수없이 강조했습니다, 여러분들. 수없이 강조했습니다. 예. 경상도 대구 사람이 아무리 운이 좋아도 하늘을 찌릿한 운을 갖고 있어도 전라도 광주 가면 떨어진다. 또 전라도 광주 사람이 활같이 너무나 좋은 화려한 운을 갖고 있어도 경상도 대구 가서 나오면 떨어진다. 이게 진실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선거를 가지고 운으로 판단해서 누가 된다 안 된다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극히 모순된다는 거예요. 그 정확한 샘플이 언제냐? 바로 4.15 총선 국회의원 선거에서 뭐 어쩌고 저쩌고 운에서 어쩌고 저쩌고 다 틀리지 않았습니까? 다. 예. 그래서 선거에서 당선되는 거는 운이랑은 조금 다르다. 그럼 어디에 달리냐? 바로 물상에 달려있다. 제가 반복해서 얘기하지만 제갈량이 유비한테 뭐라고 했느냐? 조조가 현재 이렇게 된 거는 하늘의 운도 있지만 지략에 있다고 했어요. 지략에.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캠프가 제가 아마 한 6, 7년 정도 계속 했던 얘기가 뭐냐면 윤석열 캠프 때문에 우리가 뭐다? 무능하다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무능하다. 예. 한번 과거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제가 6, 7년 전 올린 거 보시면요. 제가 이미 그때 해놨어요. 무능하다. 윤 캠프. 걱정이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지금 완전히 지금 뭐 진짜 완전히 뭐 쑥대밭이 돼 있어요. 누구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김종인과 이준석 때문이라고 저는 뭐 확신하고, 근데 문제 problem child인 김종인은 냅두고 선대위를 개편하면서 다시 그 친구를 총수를 안 치고 어쩌고저쩌고 진짜 한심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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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윤석열 씨 사주의 가장 하자는 뭐냐면요. 그 불화가 없어요. 화라는 건 뭐냐면 총명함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주에 지금 총명이 없어 어둡다니까 사주가 없다 보니까 계속 지금 이렇게 실수만 언급하는데 이번 선대 개편마저도 만약에 잘못하면 이제 끝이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저의 과제는 뭐냐? 어떻게든지 정권 교체를 해야겠다는 게 저의 과제입니다. 예, 어떻게든지. 윤석열 씨가 그렇게 답답한데 뭐 어떡합니까? 또 모르죠. 또 만에 하나 또 운 저렇게 나쁜 김종인 끌고 가서 또 될지. 그렇지만 그럴 확률은 저는 개인적으로 많진 않은데 여기서 이제 관건이 뭐다? 윤석열과 안철수의 단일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김종인을 끌어안았던 누굴 끌어안았던 윤석열과 안철수가 단일화만 된다면 이건 또 새로운 국면이 연출될 거라 봅니다. 새로운 국면이. 그렇죠? 그래서 지금 안철수 씨가 어부지리로 지금 지지율이 급등하고 저는 더 올라갈 거라 보고 있어요. 더 올라갈 거다. 지금 윤석열 지지하는 사람들 중에 일부가 안철수 쪽으로 급속도로 이탈하고 있다는 걸 제가 느낄 수 있고요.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왜? 김종인과 이준석 같은 존재 때문에 안철수 쪽으로 급속도 이탈되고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 안철수 저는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정권교체 꼭 해야만 된다면 안철수도 카드도 나쁘진 않다. 안철수도 어떻게 보면 그래도 이런 그 종북물이랑은 좀 다르다는 거예요. 좀 답답은 하지만, 그렇죠? 자, 그렇게 우리 봤을 때 안철수 씨가 왜 이렇게 운이 좋은가 한번 제가 여러분들 이 사주를 풀면서 여러분들한테 해답을 줄까 합니다. 예. 일단 안철수 씨는요, 지금 대운이 이게 인인데, 그렇죠? 인이 춥다 그래. 인은 춥다. 그래서 용신은 뭐다? 화로 씁니다. 화. 용신 화. 그리고 을목 신강사주는 말이에요. 을목이 을미 인 이니까 나무가 너무 우거진 거야. 자풀과 소나무가 같이 어우러졌다. 그래서 이 사람 안철수 씨가 젊었을 때 불의 대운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만사형통이었지. 나무가 그냥 막 타면서 연소가 되면서 유통이 막 됐다는 얘기입니다. 예. 자, 그래서 지금 용신보다 화다. 두 번째로 이게 신강이니까 또 재성이 용신인 거야. 화토가. 네, 화토가 용신인 거예요. 화토가. 화토가 용신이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렇게 본다면은 이 사람한테는 재도 용신이다. 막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재도 용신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자, 그럼 여기서 보시면은 이 사주에 그 인목이 굉장히 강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이게 역학으로 본다면은 인신충에서 인목을 치니까 어떤 면에서는 너무나 울창한 이 나무를 이 좀 쳐내는 효과는 좀 있다. 그러니까 인신충의 장점은 뭐냐면 나무 수를 줄여서 숨을 쉬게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단점은 뭐냐면은 단점은 잘못하면 뿌리채 흔들린다는 거예요. 잘못하면 뿌리채 흔들린다. 그래서 안철수 씨의 운 자체가 이 신대운에서는 제가 볼 때 굉장히 요동을 친다는 거예요. 위아래로 요동을 계속 치는데 이거를 하늘이 도와주면은 이게 나무가 좀 줄어드는 효과만 와준다면은 안철수 씨의 그 답답함이 풀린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대운은 뭐 아니면 도다. 결론은 뭐다? 뭐 아니면 도다. 여러분들 이재명은 좌우충이고 대운이 윤석열 좌우충입니다. 이거 다 뭐 아니면 도인 거예요, 다. 어떻게 되게 우리 대권 후보들은 전부 다 인신충 좌우충이 다 뭉쳐 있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역시 사람의 어떤 이제 찬스는 결국 위기 속에 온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우리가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위기가 찬스를 만든다. 그래서 그 안철수나 윤석열이나 이런 이재명 보면 다 좌우충, 인신충으로 위기가 온 상황에서 지금 대권 후보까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보다 우리가 어떠한 고난을 겪더라도 아무리 힘든 고난을 겪더라도 절대 지지 말고 끝까지 버티면은 위기가 기회가 된다는 그 속담대로 우리가 된다는 거죠. 예. 자, 그렇게 봐서, 그렇게 보면은 여기서 올해가 신축년인데, 여러분들, 신축년이에요. 신축년인데 지금 축에 해당됩니다. 하반기니까. 축에 해당돼요. 축에. 예? 하반기니까 축에 해당되고요. 그렇게 보면 어떻게 된다? 축이 되니까 이게 축미충인데, 이 을목 신강에서 미토가, 이 을미의 미토가 나무의 역이라고 해요. 나무의 뿌리라고 합니다. 이 미토가. 나무의 창고. 그러니까 나무의 뿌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이 미토가 토의 기능도 있지만 나무의 기능도 상당히 강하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하반기에 축미충을 이거 치니까, 축미충을 딱 깨니까 이거를 이제 토끼리 붕충이라 하는데, 여기서 미토가 옆에 인목이 있고 그래갖고 용신도 용신이지만 이게 기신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기신. 미토가 나무의 뿌리가 돼가지고. 그래서 축미충으로 탁 쳐버리면 저는 시에, 안철수 사주의 시에 이 금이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천간에 경금 이런 게 아니면 신금이나. 그러니까 정치적 욕망이 강해서 끝끝내 버티는 거죠. 관이 시에 있으니까 경금이나 신금 그러지 않을까. 이 저의 그 뇌피셜입니다. 예. 그래서 축미충이 왔긴 왔지만 축미충의 또 장점은 뭐냐면은 나무의 뿌리를 쳐낸다 얘기예요. 나무의 뿌리를. 나무가 많아 죽겠는데 나무의 뿌리를 쳐내는 그런 면도 있다. 이 축미충이. 응? 장점으로는 나무의 뿌리를 쳐낼 수 있다. 이렇게 볼 것 같고요. 그래서 요 축에서 뭔가 반전의 계기가 나올 수도 있겠다. 그지? 이 사람은 안철수 사주는 답답한 거거든요. 꽉 막혀 있어가지고. 꽉 막혀 있으니까 아싸리 흔들어 버려갖고 깨가지고 뭔가 숨을 쉬게 하는 그런 면도 있다. 축미충에서. 근데 지금 안철수 씨의 운 자체가 지금 현재 이번 달 들어서 신축월에 들어서, 그쵸? 신축월 들어서 가지고 상당히 지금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쵸? 만일에 여기에 시의 신금이 있다면, 응? 시의 신금이 있다면요, 이 신금이 용신작용하는 거예요. 시를 몰라서 그러는데 시에 만일에 신금 경금이 있다면은 이번 달 신은 바로 뭐야? 용신이다. 그래서 뭐다? 출세의 기운이 보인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 신축년이 안철수한테 좋은 해일 수도 있는 거죠. 좋은 해일 수도 있는 거죠. 물론 서울시장 선거에서 떨어졌으니까 여기까지 왔지만 만일에 서울시장 선거 붙었으면, 됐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대권 후보 나오지 못했죠. 당연히. 서울특별시장 했겠지. 예. 그러니까 사람의 길흉화복은 섣불리 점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들 우리가 새옹지마라는 게 있죠. 새옹지마. 그렇죠? 새옹지마. 새옹의 말이라는 거 아니에요. 어느 날 아들이 다리가 부러졌어. 다리가 병신이 됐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불쌍하다 불쌍했는데 그 새옹이라는 노인은 뭐라 했냐? 그러지 마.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이렇게 했단 말이야. 아, 그러나 세월이 일어서 그래서 전쟁이 터졌어. 전쟁이 터져가지고 온 동네 사람 다 죽었는데 그 새옹의 아들은 다리가 병신돼가지고 군대에 안 끌려갔단 말이야. 전쟁에. 그러니까 장수할 수 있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배운 바로 새옹지마라는 거예요. 새옹지마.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안철수 씨 입장에서 어떻게 보면 이번에 잘만 풀린다면은, 잘만 좋은 조건으로 단일화가 된다기만 한다면, 좋은 조건으로 단일화가 된다면은 이게 바로 새옹지마다. 그러니까 우리 역학에서도 항상 여러분들 새옹지마 있기 때문에 여러분 중에서 지금 굉장히 힘든 고비에 있는 분들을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동트기전이 가장 어두운 법입니다. 동트기전이. 그래서 나쁜 운에서 끝까지 버텨야지 승리의 찬스를 잡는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고, 저도 운이 나쁠 때는요, 굉장히 오래 한 몇 년간을 아주 그냥 권토중래하면서 막 그냥 뭐 힘들게 지낸 적도 있어요. 힘들게. 아시겠습니까? 절대로 이 세상에 인간이 태어난 이상 항상 좋은 사람 절대 없다. 근데 예를 들어서 돈이 너무 많아. 그래서 너무 좋아. 그러면 어떻게 한다? 빨리 죽는다, 이게 빨리. 그러니까 재벌들이 평균 수명이 되게 짧습니다. 예, 이건희 씨라든가 뭐 구본무 씨라든가 다 72세 돌아가셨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평균 수명 못해요. 왜? 너무 좋았기 때문에 하늘에서 생명으로 가져간 거예요. 돈이 너무 많으니까 돈을 뺏기질 않아. 그래서 돈 더 잘 벌어. 그럼 어떻게 돼? 운 나쁠 때 몸 줄래 돈 줄래? 그럼 몸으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간단한 이치가 있는데, 그래서 안철수가 지금 신축년, 다시 말해서 이 시에 금이 때문은 이 신금이 용신이에요. 그러니까 올해 출세운이 들어온 거지. 출세운이. 그리고 지금 이번 달이 또 신축이야. 시에 금이 있다는 전제입니다. 시에 금이, 아마 시에 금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볼 때. 시에 금이 때문에 또 뭐다? 이번 달이 또 출세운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신금으로. 충미충으로 이게 미토가 깨지면서 나무가 흐트러지면서 내가 숨통이 트인다. 이 신축월에. 그게 언제까지냐? 1월 5일부터 2월 한 5, 6일 정도까지가 신축월이라 이 얘기입니다. 구정 지나서, 그죠? 구정 지나서 한 며칠 더 가는 게 신축월이에요. 자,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된다? 안철수. 그러니까 지금 안철수 씨한테 굉장한 호기가 오는 거예요. 굉장한. 전혀 생각지 못하게 이준석, 김종인이라는 두 인간이 나타나서 윤석열의 판을 흔드는 바람에 다 뒤집어버리고 막 깨는 바람에 윤석열 지지표가 안철수표 쪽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이동하고 있다. 예. 뭐 제 입장에서는 윤석열 씨가 됐으면 좋겠지만 자꾸만 어리석은 선택을 해서 이게 위태하면은 그럼 차라리 안철수라도 돼야 되겠다. 왜? 정부 교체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근데 지금 제가 얘기하지만은 아직까지는 윤석열 목사님이 좀 낫다 이렇게 봅니다. 아직까지는. 근데 여기서 한 따까리 삐딱 하는 순간 얘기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차려놓은 밥상을 엎어버리는 거지. 예? 저는 뭐 윤석열 씨가 잘 되라고 2년 전부터 부단하게 대책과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계속 제시했습니다, 여러분들. 체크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리고 거의 틀리지 않았어요.
근데 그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윤석열 씨가 방심하면서 대통령이 된다고 확신하는 순간부터 이상하게 이게 이상하게 삐딱해진 거예요. 원래 여러분들 사주에서 방심은 정말 금물입니다. 운이 좋다고 생각해서 막 방심했다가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큰일 나요. 긴장을 해야 그것이 나한테 오는 좋은 운을 소화시키는 에너지를 만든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안철수한테 신축월은 정말 혹이다. 왜? 시의 금이 때문에 이거는 출세고 신금은, 그렇죠? 그러니까 출세기는 들어왔고 축은 뭐다? 축미충으로 내 무더운 이 살림들을 깨면서 내가 숨을 쉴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신축월에. 자, 단일화는 결국 신축월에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구정을 직후 직전에서 이루어져야지, 지금 만일에 구정이 지나고 뭐 어쩌고 하면 이제 대선 한 달 앞두고 하면 이게 좀 많이 늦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임인월인데 기본적으로 인수, 임수, 임수가 기신이지만 그래도 인수는 문서운도 되는 거예요. 문서운도. 그래서 인수는 어머니의 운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이렇게 흉폭한 어머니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제 기신이다 하더라도 그것이 어머니의 운, 인수운일 때는 그렇게까지 나쁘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조금 배는 고파지는 거지, 재물적으로. 안철수야 뭐 재물적으로 배고프면 또 어때요? 재산이 엄청 많은데. 예. 그래서 안철수 신축월이니까 이번 달에 그 윤석열 씨의 어떤 그 행마 여하에 따라서 그러니까 집토끼들을 실망시켜주면은, 집토끼들을 실망. 지금 집토끼들이 싫어하는 게 누구다? 이준석, 김종인인데 집토끼들을 자꾸만 실망시키면 집토끼들이 안철수 쪽으로 이동을 한다는 거예요. 이동을. 그리고 안철수와 윤석열이 단일화 경선을 안철수가 당연히 해야겠죠. 당연히 해야 한다 봐요, 저는. 안철수와 윤석열의 단일화 경선 무조건 해야 된다. 왜? 계속 윤석열 쪽에 닭플레이 하게 되면요, 세상 일은 모르는 거예요. 확 아주 염증을 느껴가지고 지지자들이 급속도 이탈하면서 그러면 뭐 어떤 사태가 벌어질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만일에 제가 안철수 쪽 캠프에 때문은 지금 정신 똑바로 차리고 나한테 온 이 행운의 찬스를 잘 활용해야 되고, 그리고 그 행운의 찬스에서 그것이 그 크기가, 행운의 크기가 내가 지금 그 인사 대통령이 안 되고 그냥 국무총리 되든가 아니면 그렇다 하더라도 거기에 만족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 좋은 운이 왔을 때 더 욕심 부리면 그것도 화근이 된다. 현재까지를 봐서는, 현재까지 물상으로 봐서는 안철수 씨가 대통령 되는 건 무리가 좀 있다 얘기예요. 현재까지는. 운은 지금 왔는데, 운이 왔으니까 지금 윤석열 캠프가 저렇게 지리멸렬 되면서 안철수가 하나의 키를 잡게 되는 거예요. 키를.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안철수 씨 바라는 거는 아직까지 운은 대통령 되는 운이 아니다. 현재로서는. 그러니까 그래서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말고 신축월이 너무너무 좋은 용신의 달이기 때문에 2월 5일까지 너무너무 좋으니까 최대한 얻을 거를 다 얻으면서 단일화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이 저의 그 뇌피셜입니다. 여러분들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